와, 날씨 좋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동부 보스턴에 와있습니다. 보스턴은 야구, 농구, 미식축구, 아이스하키 같은 강력한 실력의 사 대 스포츠 팀으로도 유명하지만 보스턴은 사실 영화의 도시입니다. 물론 엘에이나 뉴욕에 비하면 당연히 규모는 비교가 안되지만 여러분이 자주 보고 굉장히 유명한 많은 영화들이 보스턴을 배경으로 찍었고 많은 영화학교들이 있어 수많은 할리우드 배우와 감독들이 탄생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직접 보스턴 다운타운에 있는 퍼블릭 가든과 보스턴 커먼을 돌아다니면서 보스턴에서 찍고 보스턴을 대표하는 영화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영화들을 알고 또 백그라운드를 알고 관광을 하게 되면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면서 훨씬 더 재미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곳은 보스턴 한가운데에 있는 퍼블릭 가든이라는 곳인데요. 바로 길 건너에 있는 보스턴 커먼이랑 같이 다운타운 한가운데 큰 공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마치 보스턴의 센트럴파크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그래서 많은 관광객들이 보스턴에 방문하면 필수로 들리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리 위에 서서 지나가는 배만 봐도 정말 힐링이 되는 듯 하는데요. 바로 이곳을 배경으로 한 많은 유명한 영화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영화는 바로 굿윌 헌팅입니다. 보스턴 하면 떠오르는 영화 중 가장 유명한 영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실존 인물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보스턴에서 성장기를 보낸 벤 애플렉과 맷 데이먼의 스토리가 많이 반영되어 있을 정도로 이 도시의 스토리가 굉장히 많이 담겨있는 영화입니다. 굿윌 헌팅은 이 두 배우가 직접 대본을 쓴 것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이 둘은 어려서부터 보스턴에서 커온 친구 사이이고 맷 데이먼은 무려 하버드 대학교를 입학한 천재입니다. 보스턴에는 무려 육십사 개의 대학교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교육의 도시인데요. 하버드, 보스턴 칼리지 같이 정말 좋은 학교들이 있고 굿윌 헌팅은 그 중에서도 공대로 유명한 엠아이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극중에서 맷 데이먼은 교육을 못 받고 불우한 환경에서 자란 문제아 청소부 역할인데요. 일류 대학교인 엠아이티의 청소부로 일하다가 자신의 천재성을 알아봐주는 교수님을 만나면서 점점 바뀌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유명한 장면인 호숫가 벤치에 앉아서 맷 데이먼과 로빈 윌리엄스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기억하시나요? 그 호수공원이 바로 이곳 퍼블릭 가든입니다. 이런 곳에 앉아서 로빈 윌리엄스가 해주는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어떤 이야기라도 설득이 될 것 같아요. 맷 데이먼과 벤 애플렉은 굿윌 헌팅으로 아카데미 각본상도 받았고 이로 인해서 대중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스승으로 나오는 로빈 윌리엄스 또한 이 영화로 오스카 남우조연상을 수상했는데요. 혹시라도 아직 못 보신 분이 있다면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영화는 십구 금 테드입니다. 이 영화는 보스턴에 살고 있는 한 렌트카 직원과 말하는 곰인형 테드와의 우정을 그린 코미디 영화인데요. 굉장히 매운맛 토크로도 유명한 영화입니다.
You shut the fuck up!
생긴 건 정말 귀여운 곰돌이인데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십구 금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 영화는 지금 저희가 지나가고 있는 보스턴 커먼에서도 촬영을 했고 유명한 수족관인 뉴잉글랜드 아쿠아리움, 보스턴 레드삭스의 홈구장인 펜웨이 파크에서도 촬영을 했는데요. 또한 이 편에서는 보스턴 한가운데를 흐르는 찰스강도 나오고 정말 이쁜 외관을 자랑하는 보스턴 퍼블릭 라이브러리에서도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나오는 장소들만 다 가보셔도 보스턴 여행을 제대로 하고 왔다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로 보스턴의 아름다운 관광 장소들을 다 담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연 배우인 마크 월버그 또한 실제 보스턴에서 태어나고 자란 보스턴 토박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정말 완벽한 보스턴 억양을 구사하기도 하는데요.
What the fuck happened to the clicker, you fucking cocksucker?
아무튼 십구 금 테드는 타임킬링용으로 정말 가볍게 보기 좋은 영화이고 미국식 유머와 문화를 경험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영화는 코다입니다. 이 영화는 보스턴이 직접적으로 나온 장면은 많진 않지만 보스턴과 그 근교의 항구 도시인 글로스터가 실제 배경이 되고 촬영 장소로 사용되었어요. 코다는 사실 제가 진짜 인생 영화로 꼽고 정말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아카데미 작품상을 수상할 정도로 엄청난 완성도를 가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말을 전혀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인 가족 사이에서 유일하게 듣고 말도 할 줄 아는 소녀 이야기를 그렸는데요. 주인공인 루비 로시는 불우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노래에 엄청난 재능을 보입니다. 학교에서 루비를 지도해줄 합창부 선생님을 만나 보스턴에 있는 버클리 음대에 지원하는 여정을 보여주는데요. 코다는 음악 영화이다 보니 배우들이 직접 부른 오에스티가 굉장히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특히 루비가 버클리 음대에 들어가기 위해 오디션을 보는 장면은 눈물 콧물 다 쏟을 수 있는 진짜 감동적인 장면인데요. 실제 버클리 음대가 보스턴에 위치하고 있고 현재도 음악을 공부하는 한국인들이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싸이, 김동률, 코쿤 같은 가수들이 실제로 버클리 음악대학 출신입니다. 또한 영화 코다는 실제로 듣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배우들이 직접 출연을 하고 연기를 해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는데요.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윤여정 배우님과 코다의 아버지 역할로 나왔던 배우와 수화를 하는 모습은 많은 영화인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장면입니다. 한국에는 작은 규모로만 개봉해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은데요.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한번 봐야 하는 정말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세 개의 영화 외에도 디파티드, 더 타운, 패트리어트 데이, 블랙 매스, 맨체스터 바이 더 시, 스포트라이트, 러브스토리 등 다양한 영화들이 보스턴을 배경으로 찍은 유명한 헐리우드 작품들인데요. 이 외에도 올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무려 일곱 개의 트로피를 가져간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의 감독인 다니엘스는 보스턴에 있는 에머슨 칼리지라고 하는 영화학교 출신입니다. 아무래도 그들이 대학 생활과 영화 공부를 보스턴에서 하면서 보스턴 생활이 그들에게 영감을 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보스턴에 관련된 영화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은 보스턴 하면 생각나는 영화 있으신가요?